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재밌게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 <laughs> 모였습니다. 예, 새로운 교과서. 네. 창의, 기가 막힌 창의학습법. 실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배워야 될 페이지는요. 내용은 소수 갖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소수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죠? 어려운 거니까 일단 뭐 어려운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예, 선생님, 소수 그 두 개가 어떤 종류가 있는 건가요? 예.
네, 첫 번째는 약수가 0이 아닌 자기 자신과 1로 나누어지는 수고, 네, 그리고 0과 1 사이의 수를 소수라고 합니다.
아, 그런 소수가 있군요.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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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0과 1 사이의 소수는 영어로? 영어 선생님? Decimal number인가요?
네.
네. 아, 야, 영어 선생님이 모르는 척을 잘해요. 아주.
어,
물론 갑자기 보면 누구나 그럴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자기와 자기의 한 가지 수로 나뉘어지는 요 소수는 그러면?
Prime number.
아, 그렇군요. 근데 저번 시간에 우리 영어로 막 이렇게 시켜줘서 되게 막 좋았었는데, 그죠? 예, 우리는 따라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부담 없으니까. 근데 막상 앞에서 나가려면 부담되죠. 그죠? 어쨌든 간에 여기 보니까 또 소수가 잘못돼서 시간과 공간이 우주지도, 숫자의 방향, 존재를 만든다. 이런 어려운 얘기가 있네요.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게?
음,
이게 엉뚱하게 뜬금없이. 응? 참나. 잘못된 시간과 공간이? 왜 잘못된 시간과 공간일까요? 일단은 여러분들 1, 2, 3, 4, 5 있죠. 이렇게 흘러가는 거. 이걸 자연수라고 하죠.
네.
그 반대쪽인 거는 뭐예요?
음,
Whole number 전체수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예, 또는 뭐 음의 정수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죠?
네.
어쨌든 반대쪽으로 향하는 또 수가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 반대쪽으로 향하는 수와 그 다음에 뭐예요? 자연수. 예. 요거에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게. 자연수가 더하기를 하거나 곱하기를 하거나 그 수에 대해서 양적 변화는 있지만 뭐 특이한 현상이 따로 일어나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이상하게 마이너스 쪽 방향은 신기하게요, 이상한 일이 일어나요. 뭐냐면 곱하기라는 것은 몇 번 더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2 곱하기 5면 1 5번 더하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10 하면 돼요. 근데요, 만약에 마이너스 쪽은 나누기라는 것은 더하기가 곱하기 되듯이 나누기라는 것은 몇 번 빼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이상한 특이 현상이 일어나요. 잘 안 나누고 떨어지는 게 있어요.
있죠.
그러면 0. 얼마 얼마로 갈 수 있는 숫자가 그제서야 생기는 거예요. 그 새로운 영역이죠. 그죠? 그래서 잘못 들어선 시간과 공간이라고 이야기한 건가요?
음.
거기다가 또 우주지도까지 얘기했어요. 잘못 그려진 우주지도인가? 네? 그런 건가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반대의 쪽, 인간관계에서 말한다면은 뭔가 고통을 받고 내가 원하는 쪽보다는 뭔가 손해를 보고 슬프고 어둡고 뭐 이런 쪽이 당할 때는 고통스럽지만 이상하게 당하고 나서는 뭔가 교훈을 얻는 것처럼 신기하게도 뭐예요? 다른 영역의 숫자 개념이 생긴다는 얘기.
음.
그죠? 더하기를 몇 번 하라 곱하기, 곱하기를 몇 번 하라 그냥 뭐예요? 거듭제곱 있잖아요. 그죠? 똑같이 뭐예요? 네, 마이너스 몇 번 빼기를 하라 나누기 몇 번 나누기를 하라 아까 거듭제곱 있듯이 여기서는 뭐예요? 루트가 또 일어나요.
그렇지. 네.
그죠? 루트가 일어나면 또 여기서 또 허수란 개념이 또 생겨요. 전혀. 네. 플러스 쪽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이상한 영역의 숫자가 생기는 거죠. 그죠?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소수란 것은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선다는 것은 어느 시에도 있듯이 잘못 들어선 길이 지도를 만든다는 식으로 우리에게 굉장히 어쩌면 아프기도 하지만 지나고 나면 정말 우리에게 축복의 어떠한 경험이 될 수도 있구나.
음.
이러한 것을 소수가 좀 암시해 주는 것 같기는 하네요. 그죠?
네.
이런 수의 분류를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고통이 있는 수, 슬픔이 있는 수, 그냥 우리에게 우리를 성장시켜주는 이러한 수의 분류.
수의
진짜 수학이 넘겠지만 우리가 억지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영어로 만들어 보셔도 좋고 생물학적으로 만들어 보셔도 좋고 이런 수의 분류.
수의 뭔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거에 대한 수의.
네. 이게 수학이 분류에는 수의 개념이 아니라
아,
뭔가 생물학적으로, 뭔가 언어학적으로 이런 수의 분류, 고통받는 수, <laughs> 잘못 들어선 길에서 방황하는 수, 이런 수를 우리가 셋이 수학자라고 생각하고서 자기 전공에 비추어서 어떤 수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 어떨까요?
아, 아. 근데 뭐 이런 예측 불허한
아, 어렵다. 내가 생각해도. 저는 사회학적으로 얘기해볼게요. 저는 사회학적으로 해서.
네, 거의 예시가 적합한지는 모르겠는데 뭐 생물학적에서는 <laughs> 뭐 약간의 돌연변이라고 하죠.
아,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뭔가 염기 서열이나 유전자에 대한 그런 DNA들 사이에서 원래대로 지정돼 있는 애들이 아니라 뭐 하나가 결실되고 다른 거랑 바뀌고 이러면 돌연변이가 일어나거든요.
예. 예.
그럼 저희가 예측했던 방향이랑 다르게 결과가 일어나서 또 다른 무언가를 생성시키거든요.
그쵸, 그쵸. 그죠. 그죠. 그러네요.
약간 비슷한 개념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예. 오, 저는 좋아요. 정말 잘 설명했고요.
네.
원래는 뭐 이게 수학적으로 이런 게 없으니까 우리가 새로 만들어내는 거니까, 그죠? 어떤 건 상관없어요. 그죠? 우리만 기쁘면 돼요. <laughs> 저는 deviant behavior number 이렇게 명칭을 붙이고 싶어요.
음,
일탈 행위의 수.
음,
뭔가 일탈을 부린 수. 뭔가 반대쪽으로 간 수.
음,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싶어요. 이런 영역. 일탈의 영역이다. 일탈이어서 어둡지만 사실은 그 어둠은 빛의 반대가 아니라 빛이 조금 덜한 거.
음,
지금 슬프니까 기쁨이 좀 덜한 거. 그죠?
음,
그렇지만 지나고 나면 충분히 우리를 성숙시켜줄. 그래서 건강한 어둠, 튼튼한 어둠의 수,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음,
사회학적으로는 deviant behavior number 또는 튼튼한 strong darkness number. <laughs> 아, 네, 엉터리 영어입니다. 영어 선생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렇게 수의 범위를 만들어 보고 싶고 명명하고 이름을 붙이고 싶습니다. 예, 언어적으로는요. 네.
언어적으로 모르겠고 저는
네.
약간 딜레마에 빠진 숫자?
아, 그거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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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ilemma number. 오, 오, 이야, 아, 좋아요, 좋아요, 멋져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수의 분류, 소수 이거 갖고 또 한번 이야기해보고 놀아봤습니다. 여러분 재밌었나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재밌게 하려고 노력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예.